안녕하세요, 여러분. 탁상시계 모델링 2탄을 기다리고 계셨나요? 이번 강좌에서는 저번 시간에 이어 시계 디테일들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파일을 오픈하시고 Shift A를 눌러 Mesh UV Sphere를 선택하세요. 옆으로 옮길까요? Right 클릭해서 Shade Smooth 해주시고 Auto Smooth도 체크해주세요. 탭을 눌러 Edit 모드로 가셔서 Numpad 1을 눌러 Front View로 만들고 Alt Z를 눌러 엑스레이 모드를 활성화합니다. 아래쪽 반을 선택하고 X를 눌러 삭제합니다. Object 모드에서 Solidify Modifier를 더해주고 값을 조정한 다음 Ctrl 2를 눌러 Subsurf도 더해줍니다. Edit 모드에서 Ctrl R을 눌러 이곳에 Loop Cut을 해줍니다. 필요하다면 Solidify Modifier 값을 다시 조정해줍니다. Numpad 7을 눌러 시계 몸통을 중간으로 이동해 줄까요? 시계에 비해 반구가 좀 크니까 스케일 해주고 대충 자리를 잡은 후 Mirror Modifier를 더해주고 Mirror Object로 몸통을 선택해줍니다. 이 vertex를 선택하고 Shift S를 눌러 Cursor to Selected를 선택해줍니다. Object 모드에서 Shift A를 눌러 Mesh Circle을 선택하고 Vertices에 10을 입력 후 Edit 모드에서 스케일 해줍니다. 모두 선택하고 E를 눌러 Z 방향으로 Extrude 해줍니다.
위쪽 vertex loop를 선택하고 F를 눌러 채우고 위로 extrude 한 번 더 해줍니다. I를 눌러 inset하고 E를 눌러 또 extrude 합니다. Object mode에서 Ctrl 2를 눌러 Subsurf를 얹힌 다음 Mirror Modifier를 add하고 아까처럼 Mirror Object로 몸통을 선택합니다. 이 두 object를 선택하고 Edit mode로 들어가 A를 눌러 전체를 선택하고 Rotate과 Move를 활용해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제 이 두 봉을 연결해주는 아이를 만들어 볼까요? Shift S를 눌러 Cursor to World Origin을 선택하고 Front View에서 Shift A를 눌러 Single Vert를 add해주세요. 위로 옮겨서 옆으로 Extrude 한번 해주고 전부 선택한 후 N을 눌러 Edit 메뉴 안에 Auto Mirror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Extrude를 활용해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Object mode에서 Ctrl 1을 눌러 Subsurf 해주고 이 위에 Object 메뉴를 누른 후 Convert Curve를 선택합니다. Curve Properties 버튼이 생긴 게 보입니다. Geometry 메뉴 안에 Bevel Depth를 올려줍니다. Shade Smooth 해주고 이번엔 Convert Mesh를 선택합니다. N을 눌러 Auto Mirror 버튼을 눌러줍니다. Ctrl 2를 눌러 Subsurf를 얹어줍니다. Top View로 가서 엑스레이 모드를 켜고 이 vertex들을 선택한 후 Orientation을 Normal로, Pivot Point는 Active Element로 선택하고 이 가운데 vertex를 맨 마지막으로 선택되게 해서 스케일을 해줍니다.
끝쪽 vertex loop를 선택하고 F를 눌러 채운 후 loop cut을 해주고 오리엔테이션과 pivot point를 다시 되돌려 놓은 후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제 다리 차례입니다. 그 전에 이제껏 만든 애들을 위로 위치해 줄까요? 한 이 정도? Shift A를 눌러서 mesh circle을 선택하고 Vertices에 10을 입력합니다. Edit mode에서 스케일하고 옆으로 옮겨서 F를 눌러 채우고 E를 눌러 Z 방향으로 extrude 합니다. Inset에서 extrude하고 스케일 해줍니다. 다시 extrude하고 right 클릭한 후 스케일 해주고 한 번 더 extrude. Object mode에서 Ctrl 2 누른 후 스케일 해주고 Ctrl A를 눌러 Apply Scale 해준 다음 Edit mode로 들어가 loop cut을 해 모양을 잡아줍니다. G를 두 번 눌러 Z 방향으로 Edge Slide 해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1탄보다는 여러 가지를 해봤으니까 연습 많이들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완성해 보도록 해요, 우리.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